반갑습니다. 오늘의 단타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해운대고라니입니다. 3월 17일 금요일 해운대고라니가 추천하는 세 종목을 눈여겨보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추천하는 세 종목이 장중 시세를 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레인보우로보틱스입니다. 전일 삼성전자가 로봇 개발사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지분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향후 콜옵션 행사를 통해 최대 주주로 올라설 수 있는 데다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에 본격 드라이브를 걸고 있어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상장 2년 만에 삼성전자 품에 안길 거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증권사 관계자는 기술협력 등 성과 여부에 따라 인수합병까지도 염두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며 삼성전자가 레인보우로보틱스에 투자한 구체적인 배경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레인보우로보틱스가 보유한 협동 로봇을 활용한 삼성그룹 내 자동화 추진, 양사의 기술 협력을 통한 로봇 제품 개발이 주요 동인으로 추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전일 증시에서 레인보우로보틱스는 1조 원의 거래대금을 기록하며 대장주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인 레인보우로보틱스를 눈여겨보세요. 두 번째 추천 종목은 AP위성입니다. 스페이스X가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의 국내 진출을 목적으로 최근 한국법인을 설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6일 정보통신기술업계 등에 따르면 스페이스X는 지난 8일 국내 스타링크 사업을 전담할 자회사 스타링크 코리아 유한책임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앞서 스페이스X는 올해 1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설립 예정법인 형태로 기간통신사업자 등록을 신청했습니다. 규정에 따르면 과기정통부는 30일 이내에 심사를 완료해야 하지만 현재까지 신청 절차가 마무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페이스X는 스타링크 공식 홈페이지에 올해 2분기에 국내 위성통신 서비스를 시작할 것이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체화된 국내 사업 계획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주항공 관련주인 AP위성을 눈여겨보세요. 세 번째 추천 종목은 에스비비테크입니다. 국내 최초로 로봇의 핵심 부품인 하모닉 감속기를 양산해 국산화에 성공한 에스비비테크는 로봇 부품용 감속기 분야 시장 선두기업으로 꼽힙니다. 감속기는 로봇에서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20-40% 수준으로 가장 높습니다. 전기모터 동력 사용 과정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부품입니다. 이전까지 기술적인 장벽으로 인해 일본 업체가 기존 50년간 사실상 전 세계 시장을 독점했습니다. 높은 신뢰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신규 업체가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인데 에스비비테크가 예비 고객사와 테스트를 통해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지난 1월 에스비비테크는 증가하는 고객사 감속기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증설을 완료했다며 증설을 통해 감속기 생산 능력은 1만 2,000대에서 5만 2,000대로 늘어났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스비비테크의 일봉 차트를 보면 전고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차트가 좋은 위치에 있는 만큼 충분히 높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됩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인 에스비비테크를 눈여겨보세요. 수익권에서는 절대 욕심부리지 마시고 적당히 익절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